안녕하세요. 오늘은 조금 특별한 영상으로 찾아왔어요. 지난 영상에서 예고하기도 하고 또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셨던 내가 부산에 온 이유에 대해서 오늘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제가 이제 유튜브를 하면서 저의 그런 라이프 스타일에 대해서는 거의 대부분을 공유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딱 각 잡고 앉아서 저의 이제 삶에 대한 생각이라던가 주절주절 얘기한 경우는 거의 없었던 것 같은데, 이런 게 조금 쑥스럽기도 하고, 그리고 또 이런 거를 과연 궁금해하실까 싶은 마음도 있어서 지금까지 좀 망설였던 것 같아요. 근데 어쨌든 지금 이제 제 인생에서 나름 큰 결정을 하게 되면서 이런 결정이 어떻게 해서 이루어지게 되고 또 앞으로의 내 삶의 방향은 어떤 식으로 가게 될지 이런 것도 좀 공유를 같이 해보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갑자기 들어서 오늘 카메라를 켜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저의 단골 게스트죠. 응보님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이쪽 조금 가까이 와줘요. <laughs> 됐습니다. 가보세요. <laughs> 약간 이제 Q&A 형식으로 진행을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이제 주변 지인들한테 나 부산 가 했을 때 가장 많이 받았던 질문들, 그리고 또 댓글에 궁금해하셨던 그런 것들을 좀 취합해서 질문을 만들어 봤는데, 첫 번째, 일 때문에 가시는 건가요? No. <laughs> 아닙니다. 아마 눈치챈 분들도 있으시겠지만 응보 같은 경우는 100% 재택근무를 하는 직장에 다니고 있어요. 저 같은 경우도 전업 주부이자 그리고 또 유튜브를 하고 있기 때문에 둘 다 지역이나 이제 장소 이런 거에 크게 구애받지 않는 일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일 때문에 온 건 아닙니다. 그리고 두 번째, 부산에 연고가 있나요? No. <laughs> 저 같은 경우는 딱 친구 한 명 있어요. 한 명. 직장 다닐 때부터 친했던.
근데 그 친구도 부산 온 지 몇 개월 안 됐잖아.
<laughs> 저랑 거의 비슷한 그런 초보 부산러예요. 그래서 서로 도움이 전혀 되고 있지 않다. <laughs> 그리고 친구 있으신가요? 부산에?
저도 없죠. 저는 0명.
<laughs> 0명.
갈매기 1마리.
<laughs>
<laughs> 일 때문에 알고 있는 사람들은 몇 명 있죠.
그쵸. 편하게 이렇게 만나는 그런 친구들은 아니니까.
그렇죠.
세 번째, 그렇다면 대체 왜 부산에 오게 되었는가? 가장 심플한 대답은 저희 부부가 이제 부산을 좋아합니다. 둘 다 이제 부산 여행 올 때마다 아, 여기 한 번쯤은 살아봐도 되게 좋겠다 이런 얘기를 많이 했었었고, 저희가 이렇게 여행을 다녀도 좀 바다가 가까운 그런 도시들을 좋아해요. 바르셀로나 갔을 때도 되게 느낌이 좋았었고, 또 어떤 데가 있지?
하와이, 발리.
그런 특유의 그 무드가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굉장히 좋아하는데 저랑 응보씨랑 이렇게 대화를 하면서 우리가 이제 계속 부산에 한번 살아보고 싶다 이런 얘기를 많이 했었었는데 쫑비가 조금이라도 어릴 때 지금 한번 가서 살아보는 건 어떨까? 이런 얘기가 정말 막연하게 나왔었어요. 의외로 좀 둘 다 좀 즉흥적인 면이 있어서 그럼 한번 가서 보자 해서 이렇게 둘러보게 되고, 그러다가 정말 결정을 덜컥 하게 된 거예요. 좀 말은 이렇게 좀 덜컥 했다고 했는데 그 전부터 계속 좀 살아보고 싶은 로망이 있었었고, 그리고 또 저희 부부가 좀 중요하게 생각한 포인트 중에 하나는 이제 쫑비에게 좋은 환경을 만들어주는 것. 지금 현재 쫑비에게 가장 중요한 것이 뭔가, 잘 놀아주는 것이다. 저희가 이제 바다를 좋아하고, 그리고 또 쫑비도 바다를 좋아하고, 그래서 좀 바다를 자주자주 접하게 해주는 그런 환경을 만들어주고 싶다. 그런 생각이 또 컸어요.
사실은 쫑비를 핑계 삼아 우리의 로망을 실현한 거 아닌가 라는 생각이 어,
<laughs> 실현하는. <laughs> 그치, 그치. 우리가 항상 막연하게 가지고 있었던 생각인데 쫑비가 좋은 핑계가 되어줬다.
핑계거리가 됐지. 그래서
그래서 이제 우리가 결정할 수 있게 됐다.
사람들한테 설명하기도 편해. 그치? 특히 부모님한테도 왜 굳이 부산으로 가느니?
<laughs> 그렇지. 왜?
그러면 아, 쫑비 때문에요.
그치.
쫑비가 바다를 좋아하고 뭐 자연에 이렇게 함께 생활하면은 아이가 더 밝고 건강하게 자란다.
그치.
그러면은 어느 누구도 더 이상 질문을 하지 않아.
저 같은 경우는 그 삶이 항상 똑같이 이렇게 일상만 있는 거는 조금 지루해해요. 저는 항상 좀 새로움을 약간 가미시키는 걸 좋아하는데, 그런 의미에서 이제 저는 여행도 되게 좋아하고 뭔가 이렇게 새로운 거를 계속 하는 거를 좀 좋아하는 편이에요. 근데 이제 부산에 오면 이 부산이라는 곳 자체가 저한테 굉장히 새롭잖아요. 그런 게 제 일상에 또 큰 활력이 되어주지 않을까 하는 그런 기대감도 있었었고, 또 우리가 어쨌든 재택근무를 이제 하고 지역이나 장소에 구애받지 않는 그런 삶을 산다는 게 또 굉장히 큰 장점이 있거든요. 이거를 좀 활용할 수 있을 때 좀 활용을 해보자. 이런 것도 좀 컸던 것 같아요.
그치. 내가 회사에서 언제 잘릴지 모르니까. 사실 일반적인 삶의 방식은 아니지. 어디 다른 도시에 살고 싶다고 해서 이렇게 내려오는 게 나는 이번 부산 이사를 하는 게 단지 그냥 삶의 장소를 옮긴다는 것보다는 우리의 그 삶에 대한 태도에 좀 변화를 주고 싶었고 그 생각했던 거를 좀 실현시켜서 앞으로 더 나아갈 수 있게끔 그런 차원에서 이사를 결정을 한 게 더 큰 것 같아.
실현시키는. 맞아. 맞아.
조금 주제가 무거워지긴 하긴 하는데 <laughs> 어디를 보고 가야 되는지에 대해 고민이 많이 들거든. 이제는 내가 아니고 우리 둘이 아니라 이제 우리 셋이니까 우리 셋이 함께 바라보고 가야 될 곳을 찾아보고 싶어서 떠나는 여정?
음, 음.
건강하게 살고 싶어. 그러니까 육체적인 것뿐만 아니라 정신적으로 좀 건강한 삶.
그래, 맞아. 적으로도. 음,
그리고 우리가 해외 이주도 고려를 하고 있잖아.
음,
만약에 해외로 이주를 하게 된다면 그 전에 낯선 곳에서의 삶에 대한 연습을 한번 해보자라는 그런 차원도 있고, 부산 선택한 또 하나의 이유는 단지 부산만 나는 즐기려고 온 게 아니라 이 남쪽 지역의 삶, 부산, 창원, 거제, 통영, 남해, 울산, 경주 뭐 이런 데 있지.
음, 음, 음. 맞아. 맞아.
나 이런 데를 가보고 싶어.
맞아. 음. 그래서 이제 저희는 부산에 정말 큰 결정을 하고 온 거기 때문에 여기에 이제 지역적 장점을 최대한 살려서 최대한 많이 놀고 그리고 또 그런 거를 영상에도 많이 많이 담아볼 계획이에요. 내 생각에는 이게 진짜 우리 가족한테 다시는 오지 않을 그런, 그치? 되게 소중한 시간이라고 생각을 해. 그리고 네 번째, 지금까지 부산 살아보니 어떤가요? 지금 저희가 이제 한 달 반 정도, 딱 한 달 됐어?
딱 한 달 됐지. 음.
아직 사실 한 달 동안 좀 정신이 많이 없었어서 크게 다른 점은 아직은 모르겠다. 근데 약간 단점 위주로 먼저 조금 설명을 하자면 날씨가 생각보다 안 좋다.
내가 생각하는 장점이자 단점, 단점이자 장점은 로케이션이야. Location, location, location. 지리적 위치 때문에 이 바다가 가까이 있다라는 그런 장점이 있지만 이 바다가 근처에 있어가지고 바람이 <laughs> 많이 분다든지 뭐 아무튼 이런 단점이 또 있어.
맞아, 맞아. 생각보다 바람이 너무 많이 불고. 이게 뭐야? 똥이야, 바람 봐. 바람 엄청 불어.
대단하다.
진짜. 특히 이제 쫑비 애기들은 바람에 되게 취약하잖아요. 저도 기관지가 좀 안 좋은 편인데 저 같은 사람한테 조금 힘들다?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날씨가 아니야.
그게 아니야. 부산 하면 막연히 너무 따뜻하고 좋고 막 끼룩끼룩 갈매기 평화롭고 막 이런 걸 생각을 했었는데 지금 서울은 되게 덥고 막 다들 반팔 입고 다니고 나시 입고 다니고 이런다는데 여긴 추워요. <laughs> 그리고 자기가 느끼는 단점이 좀 큰 게 있잖아.
로케이션 때문에 생기는 단점인데 서울을 내가 지금 벌써 3번 갔다 왔는데 거리가 먼 거는 나는 예상을 했기 때문에 괜찮아.
음, 음, 음.
근데 표를 구하기가 쉽지가 않아. 특히 돌아오는 표, 돌아오는 기차표가 없어.
어.
너무 없어.
아니 그래서 자꾸 자고 와요.
그게 앞으로 계속 큰 이슈가 될 것 같고 그걸 어떻게 해결을 해야 될지 방법을 찾아봐야 돼 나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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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얼마 전에 내가 호주 출장을 갔다 왔잖아.
음. 아,
<laughs> 인천공항까지 해운대에서 공항버스를 타고 갔는데 결국에 7시간 걸렸지.
7시간.
아무튼 이동에 들어가는 티켓 구하는 것도 어렵고, 그다음에 돈도 많이 들고.
많이 들고. 맞아. 있어, 진짜.
단점 사람들이 운전 뭐 길 이런 얘기 많이 하잖아. 근데 나는 사실은 잘 모르겠어.
나도, 나도, 나도. 내가 되게 거친가 봐.
그렇게 그런가 봐.
이제 그런 단점을 다 상쇄시켜줄 만한 가장 큰 장점. 바다가 가깝다. 슬렁슬렁 산책 나가자 해서 나가면은 해운대. 라니 너무너무 좋고, 쫑비랑 집 앞에 놀이터를 거의 간 적이 없어요. 원래 서울에 있을 때는 잠깐 산책 좀 하고 오자 하면은 가봤자 그냥 저희 단지 도는 정도, 집 앞에 시장 한 바퀴 도는 정도, 이게 다였는데 지금은 좀 산책하자 하면은 여기 앞에 블루레인파크, 밑에 해운대 이렇게 갈 수 있으니까 그게 너무 좋아요. 쫑비도 너무 좋아하고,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나갈 때마다 아 진짜 오길 잘했다 이런 얘기를 둘이 되게 많이 하고
거의 바닷가를 뭐 매일 나가잖아. 쫑비 데리고.
<laughs> 피곤할 정도로
아, 너무 피곤해. 근데 이거 언제 끝날지 모르겠지만 지금 약간 의무감에 부산에 내려온 거를 정당하기 위해 거의 매일 가잖아.
그런 거 없지 않아 있어.
쫑비 어린이집 끝나면은 데리고.
맞아.
아무튼 좋아.
맞아.
아직까지는 너무 좋아. 지금 이제 모래 축제 한다 그래가지고 모래 쌓아놓은 것도 보고, 그리고 사람들이 친절해.
너무 기대돼. 올해 축제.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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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사람들이 거칠 줄 알았는데 되게 친절해.
친절해.
어리버리 하면은 바로 와가지고 누가 물어봐. 무슨 일이냐고.
맞아, 맞아.
되게 잘 도와주셔.
맞아, 맞아.
어제 또 쫑비 그 바닷가 갔다가 할머니가 1,000원 주셨잖아.
용돈 받고. 맞아.
<laughs> 이쁘다고.
되게 정이 있어요. 그리고 쫑비랑 같이 다닐 만한 곳도 꽤 많고, 장난감 도서관이라던가, 아이랑 가는 박물관, 공원 이런 거 너무너무 잘 되어 있어서 아이 키우기에도 되게 좋은 환경이더라고요.
그냥 서울에 살고 있는데 바다가 옆에 생긴 거지. 거의 그런 느낌?
맞아, 진짜 그런 느낌이야.
아, 근데 우리가 지금 부산의 장점만 이야기했잖아. 근데 나는 부산의 장점도 장점이지만 사실 이 집의 위치적인 장점도 되게 좋은 것 같아.
너무 좋아. 맞아.
우리가 집을 거의 한 30군데 봤잖아.
아, 그랬나?
<laughs> 거의 30군데. 근데 우리가 집을 구할 때 조건들이 있었잖아.
그치.
일단 바닷가 근처여야 되고, 1층.
1층이면 좋고.
그렇지? 그리고 어린이집.
어린이집.
내가 <laughs> 얘기하고 있잖아.
아니, 같이 해.
알았어. 그리고 햇볕이 잘 들어야 되고. 근데 지금 살고 있는 곳이 다 만족을 하고, 실제로 어린이집은 내가 줄자로 거의 재볼 뻔했는데 10m가 안 돼. 건물과 건물만 따지면. 그리고 1층이라서 사실 내가 쫑비한테 뛰지 말라고 이야기를 많이 해서 미안했었는데,
그래서 너무 좋아. 그리고 또 저희도 좋은 게 여기 거실에 매트를 안 깔아도 돼서 저희의 삶의 질도 굉장히 많이 올라갔어요. 그래서 이제 지금까지의 부산살이의 만족도는 굉장히 좋다.
어, 나도 100% 만족.
그리고 이제 마지막 질문. 다시 서울로 돌아올 생각이 있나요? Yes. <laughs> 일단 제가 서울을 너무 좋아해요. 부산도 좋은데 서울을 전 너무 사랑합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제가 부산에 온 이유는 명확해요. 쫑비가 이제 마음껏 놀 수 있는 이 시기에 정말 더 마음껏 놀 수 있게 해주기 위해. 그래서 아마도 이제 쫑비가 다음 기관을 옮길 때쯤, 유치원이 됐든 초등학교가 됐든 그때쯤에는 다시 서울로 돌아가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니면은,
또 몰라.
모르지.
맞아.
아, 근데 생각해보면은 우리 주변에 굉장히 독특한 라이프스타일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많잖아.
많아. 맞아.
나중에 그 사람들의 삶도 소개해주는 것도 되게 괜찮을 것 같아.
그래. 좋은 것 같아. 다음에는 저희뿐만 아니라 또 주변에 저렇게도 사는구나 이런 <laughs> 삶을 살고 있는 사람들 데리고 와서 같이 한번 얘기 나눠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할게요. 장황하게 부산에 온 이유 하면서 얘기하긴 했지만 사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저의 라이프스타일을 단순히 보여주기만 하는 게 아니라 저의 삶에 대한 이제 생각이나 그런 태도 이런 것도 좀 같이 공유를 해보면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에 오늘 영상을 가지고 와봤고요. 앞으로 이제 부산에서 진짜 재밌는 일들이 많이 많이 생길 것 같은데 그런 이제 재밌고 행복한 모습들 영상에 많이 많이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laughs>
그렇지. 야, 이게 조개 뭐 이런 껍질들이 되게 많구나.
뭐라고 쫑비야?
뭐 있어?
뭐 있니? <laughs>
아, 뭐 있지, 뭐 있지.
쫑비야, 바다 오니까 좋아? 맨날 올까? 우와, 이쁘다.
결국
아, 자기야.
표현하기라고.
뭐야? 이렇게 부실할 수 있다고? 오. <laughs>